존경하고 사랑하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천만 라디오 최회장입니다. 이제 마지막 방송하고 차례 정도 쉬도록 할게요. 요즘 삼성전자 주가 많이 빠지니까 상당히 비관적으로 이야기하는 분들도 있고, 뭐 유튜버도 있고, 뭐 자칭 뭐 주식 전문가라는 사람들도 있더라고요. 저도 우연찮게 기사를 봤는데 뭐 저 그 마음은 이해합니다. 뭐 주가가 빠지니까 그렇게 뭐 욕도 많이 먹고 비아냥당하고 조롱거리가 될 수도 있어요. <laughs> 삼성전자 뭐 이런 말도 하더라고요. 삼성전자 지금 뭐 위기다, 위기다. <laughs> 지금 위기라면서 심각하게 얘기하면서 안 좋은 뉴스도 있다고 하는 그런 분도 있더라고. 왜 그런가 봤더니 이제 뭐 재고 관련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재고. 그 배터리 아저씨인가 그 사람이 얘기하더라고요. 뭐 재고가 많다. 그래서 주가는 더 빠지지 않다. 상당히 안 좋다. 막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 같습니다. 결국은 뭐냐, 2차전지 사라. 2차전지. 지금 2차전지는 아직도 뭐 싸다는 식으로 해가지고 자꾸 그런 얘기를 하는데, 저도 뭐 2차전지를 나쁘게 보지는 않는데, 지금 사기 들어가기는 좀 그런 것 같아요. 미리 이제 저점일 때 좀 주가 많이 빠졌을 때 들어가야지, 지금 들어가면은 고점에 저는 개인적으로 물린다고 생각을 합니다. 왜냐, 지금 개미들만 사고 있어요. 개미들만. 외인들하고 기관들은 지금 없어요. 이제 공매도 칠 생각만 하고 있을 겁니다. 이제는 그 대량 물량으로 <laughs> 공매도 때리기 시작하면은 주가 폭락하는 것은 시간 문제입니다. 시간 문제. 우리가 역사상으로 봤을 때 그냥 뭐 무한정 올라가는 종목은 없더라. 우리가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였잖아. 2021년 1월 달에 막 미친 듯이 올라갔죠. 그때 96,000원대, 96,800원까지 찍긴 찍었는데 10만 전자 막 바라보면서 무조건 간다, 올라간다 다들 그렇게 외쳤어. 그때가 개미들만 바글바글 할 때입니다. 그때는 그리고 재고도 별로 없었어요. 근데 사이클이라는 게 또 있어요. 뭐 그러다 보면 또 재고가 쌓여. 재고가 쌓이면 결국은 주가는 좀 빠지고 조정받을 수 있죠. 2차 전지라고 영원한 건 아니에요. 그래서 그런 걸 타임을 보고 여러분들이 적절하게 잘 대응을 해야 한다는 겁니다. 개미들이 너무 몰려있고 주가가 막 100%, 200%, 300%씩 갈 때는 그때는 한 번 정도 쉬는 게 낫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저는 하여튼 뭐 미친 듯이 갑자기 막 폭등하고 한 것들은 단기간 내에 조심해야 한다는 겁니다. 차라리 차익 실현하고 한 템포 쉬었다가 주가가 자기가 원했을 때 뭐 한 30%, 30%, 20%, 20% 정도 또 조정 받을 때 그때 들어가는 게 좀 낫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응? 갑자기 올라가지고 그 상승력이 오래 가지는 않는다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1등 주식도 그렇고요. 모든 주식이 다 그래요. 지금 보면은.
일단 그 기업이 미래가 좀 밝고 전망이 있다면은 뭐 꾸준하게 장기 투자할 만한 가치가 있는데, 우리가 삼성전자 투자를 해봤듯이 장투가 쉽지가 않아. 장투가 상당히 힘든 겁니다. 외롭고 힘든 싸움이에요. 여러분들이 그 싸움에서 꼭 이겨냈으면 좋겠어요. 이겨냈으면 좋겠고, 좀 힘들더라도 옆에 또 삼성전자 동지들 있잖아요. 동지들과 함께 의기투합해서 잘 버텨냈으면 좋겠습니다. 이 홀로 가는 길은 상당히 외로워요. 외롭습니다. 진짜 외롭습니다. 누가 옆에 뭐 멘토라도 있으면은 좀 좋을 텐데, 그렇지 않으면은 더욱더 힘들더라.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가 1.44% 정도 하락을 했어요. 그리고 2460선도 사수하지 못했던데, 오후 들어서 외국인들이 현물과 선물을 합쳐가지고 2조 원 넘게 팔아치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낙폭이 좀 커졌어요. 커졌고, 외국인들의 선물 매도 규모는 지난 2010년 1월 이후 최대 수준이고, 미국의 그 경제 지표들이 연이어서 부진하게 나오다 보니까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가 이제 국내 증시에도 약간 드리운 영향으로 현재 풀이가 됩니다. 오늘 코스피 지수는 전거래일 대비 35.98포인트 정도 내려가지고 2459.23으로 장을 마감을 했고, 코스피도 전날보다 0.29% 하락을 해서 2488.00에 개장을 했습니다. 이렇게 낙폭을 점차 키우던 코스피가 오후 들어서 외국인 매도세가 확대되면서 크게 하락을 한 겁니다. 유가증권 시장에서 개미들은 9,567억 정도 사들였고, 외국인과 기관애들이 각각 4,834억, 5,060억 정도 팔아치웠어요. 외국인들은 선물시장에서도 1조 9천억 정도 넘게 팔아치웠습니다. 매도세를 견인을 했죠. 이날 미국 달러화에 대한 원화 환율은 전거래일 대비 8.6원 정도 올라서 1319.1원에 마감을 해가지고 외국인 매도세를 이제 부추긴 겁니다. 코스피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은 대체로 하락을 해요. 삼성바이오로직스가 유일하게 2% 넘게 상승을 했고, 현대차, 기아도 소폭 하락을 합니다. 삼성 SDI 4% 가까운 낙폭을 보였고, LG엔솔 1%, LG화학 2% 넘게 내렸죠. 삼성전자하고 하이닉스는 물론이고 네이버와 카카오 모두 떨어졌습니다. 코스닥은 전날보다 6.78포인트 정도 하락을 해가지고 865.58로 거래 마쳤고요. 이 코스닥 시장에서 보니까 외국인 애들이 한 2192억, 기관 애들이 1180억 정도 순매도했더라고요. 개미들이 좀 샀습니다. 3366억 정도. 코스닥 시총 상위 종목 보니까 혼조세 보이던데, 뭐 에코프로하고 에코프로비엠이 각각 1%, 5% 넘게 올랐고 선방했어요. HLB하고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소폭 상승을 했고, JYP죠. 엔터테인먼트 역시 엔터주 상승에 힘입어서 상승 마감을 했는데, 이 반면에 L&F가 4% 가까이 하락을 했습니다. 리노공업도 2% 넘게 떨어졌고, 게임주인 펄어비스, 카카오게임즈도 역시 3%대 약세를 좀 보이더라는 거죠.
미국의 경제 지표들의 그 부진에 경기 침체 우려가 커지다 보니까 현물과 선물에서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좀 커졌다. 특히 선물에서 보니까 2조 원 이상 매도를 했습니다. 그래서 반도체, 2차전지 등 시가총액 대형주 전반이 약세를 보인 겁니다. 지금 미국의 경제 지표들이 부진함해가지고 1분기 글로벌 증시 상승을 이끈 그 bad is good, bad is God야? Good, 아, bad is God가 아니고 <laughs> bad is good이네, good. 어? 이 bad is good이 bad is bad로 전환되고 있는 겁니다. 원달러 환율이 1320원 돌파를 시도하면서 외국인 수급에 좋지 않은 여건을 또 만드는 거예요. 간밤에 뉴욕 증시도 보니까 부진한 경제지표, 그 경기 침체 우려 속에서 혼조세로 장을 마쳤죠. 하여튼 오늘은 좀 오를까 말까 지금 아리까리 합니다. 알쏭달쏭하고 있고 현재 유럽 쪽은 보니까 조금 오르고 있는 것 같아요. 영국이 한 0.74% 정도 오르고 있고요. 프랑스 0.26% 정도 상승하고 있고 독일은 한 0.27% 정도 현재 좀 오르고 있습니다. 필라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은 1.8% 빠졌습니다. 그동안 좀 많이 오르다 보니까 좀 조정을 받는 것 같아요. 갑자기 많이 올랐어요. 갑자기 오르면 또 조정 받는다니까. 좀 조정 받다가 나중에 또 오를 겁니다. 3천까지도 좀 밀릴 수 있다는 걸 우리가 좀 염두에 둬야 할 것 같아요. 계속 오르지는 않더라고. 보니까 좀 올랐다가 좀 조정받고 숨고르기 하다고 다시 또 오르고 그런 패턴으로 이제 흘러가는 것 같습니다. 환율은 지금 보니까 달러가 미국 달러 1319.50이에요. 4.5원이나 올랐어요. 지금 보면 달러 일본에는 130.88엔 소폭 하락했고 유가는 80.61달러입니다. 일본 엔화는 1003.6원, 69원이에요. 지금 엔화가 1000원에 돌파했어요. 이제 엔화가 1000원을 돌파했다. 이제 오르기 시작하네요. 유로화는 1438.26원, 그리고 중국 위안화가 191.83원이에요. 휘발유 1608.34, 국제금값은 2035.6달러 소폭 하락했고 국내는 85,750.36원 좀 올랐습니다. 미 10년물 국채금리가 좀 계속 빠지고 있네요. 3.3대에서 이제 3.2대로 이제 진입을 했습니다. 선물 심리, 저 선물이라니 국채 금리가 10년물이 좀 빠지는 거 보니까 저도 좀 당황스러웠습니다. 조금씩 조금씩 이제 밀리는 그런 느낌이 들고 있고요. 현재 미국 선물 보니까 다우가 한 0.08%에서 좀 강보합으로 가고 있습니다. 좀 빠졌다가 다시 좀 약간 낙폭을 줄이고 상승하는 그런 느낌으로 가고 있고, S&P도 한 0.05% 정도 약간 상승하고 있고, 나스닥도 지금 낙폭을 줄이면서 현재 흘러가고 있어요. 약간 올라가고 있습니다. S&P 일단 러셀이 한 0.54% 정도 현재 오르고 있네요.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좀 오를 것 같아요. 오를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의 삼성전자는 62,300원 마감을 했고, 가장 치명적이라기보다는 좀 안 좋은 것은 결국은 뭐 재고도 많고 지금 반도체 경기도 안 좋고 하다 보니까 제대로 현재 지금 삼성이 수익을 못 내고 있다는 겁니다. 이익을 못 내고 있다. 뭐 최악의 영업 실적을 내다 보니까 그런데 결국은 뭐냐, 이제 그만큼 갈 때까지 갔어요. 바닥까지 쳤기 때문에 더 이상 뭐 내려가지는 않을 것 같고요. 한 6만원대 초반인데 62,000원 선까지는 밀렸다가 다시 또 회복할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 계속 횡보하는 그런 흐름을 보이면서 시간이 좀 어느 정도 흘러야 할 거예요. 흘러야 하는데 한 2분기까지는 좀 가지 않겠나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겹고 힘든 그런 싸움일 수도 있어요. 투자의 시간을 보낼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뭐 바닥치고는 올라가기는 올라왔지만은 그 긴 시간을 여러분들이 잘 현명하게 극복을 해야 한다는 거지. 2분기까지 한 4에서 6월까지는 좀 가지 않겠는가, 저는 그렇게 보고 있고, 이 기간에는 뭐 집중적으로 뭐 할 시기다 그렇게 봅니다. 조만간 이제 외국인들이 좀 들어오기 때문에 주가를 좀 올려놓을 겁니다. 이제 외인들이 계속 사고 있어요. 외인들이 들어와야 돼요. 아무리 개미들 뭐 설레발치고 뭐 사고 주가 올린다 해봐야 그거 오래 못 갑니다. 제가 개미가 개미를 비하는 게 아니라 어쩔 수 없어요. 개미가 응? 개미들이 만들어 놓은 주가가 영원하기보다는 오래 가지 못하고 거의 어떻게 보면 일시적이더라고. 응? 끈기가 없습니다. 끈기라기보다는 오래 지속성이 좀 떨어져요. 지속성이 떨어진다. 결국은 기관하고 외인들의 놀이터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국내는 어쩔 수 없어요. 기관하고 외인들이 바보가 아닙니다. 바보가 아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습니다. 공매도도 할 수 있고 여러 가지 정보력이나 자금력에서는 개미들이 밀릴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들 투자하는 것도 이게 쉽지가 않다는 거야. 개미가 돈 번다는 게 굉장히 힘든 겁니다. 음? 낙타가 바늘구멍 들어가기 힘들듯이 그런 건가? 하여튼 그 정도로 힘들어요. 참 안타깝죠. 안타깝죠. 어쩔 수 없어요. 그런 현실을 우리가 제대로 인식을 하면서 타이밍 잘 보고 들어갈 땐 들어가고 나올 땐 나오시라는 겁니다. 막 좋다고 해가지고 그때 뭐 불나방치에 들어가서 고점에 물리지 마시고 적당한 타임에 빠질 땐 빠지고 좀 쉬었다가 차익 실현하고 또 원하는 만큼 또 빠지면 그때 다시 들어가서 다시 또 출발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봐요. 하여튼 현명하게 투자하셨으면 좋겠고, 내일 삼성전자는 더 이상 빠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 내일도 한 소폭 반등할 것 같습니다. 지금 보니까 본주는 한 62,000원대, 우선주는 53,000원대가 바닥인 것 같아요. 여기서 지지하고 다시 또 약간의 반등을 할 것 같습니다. 하면 한 1% 정도 내외, 아니면 보합권에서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아주 지겹고 개미들 피마르게 할 것 같아요. 될 수 있으면 탈출하게 유도를 할 것 같습니다. 하여튼 지겹고 힘들고 답답한 개미들은 빨리 나가십시오. 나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다 봅니다. 장기 투자 우습게 생각할 게 아닙니다. 진짜 힘든 거예요.
일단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저도 이제 쉬고 내일 아침 새벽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편안한 밤 보내시길 바래요. Good night.